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한번 선포해 주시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본주의적인 왕 사울이 폐위된 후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특별히 전장 오 장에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통일 왕이 되며 이스라엘의 왕으로 굳건하게 자리매김을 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후 계획한 중대한 일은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 다윗성으로 옮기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장면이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이 절입니다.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당시 법궤는 바알레 유다라는 곳에 있었습니다. 바알레 유다는 숲의 성읍이란 뜻을 가진 기럇 여아림의 옛 명칭입니다. 다윗은 기럇 여아림에 있는 이 법궤를 다시 다윗성으로 옮기기로 계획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였고 그 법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법궤를 옮기는 일에 실패하고 맙니다. 왜 실패하였을까요? 분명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려는 그 마음으로 법궤를 옮기려 하였는데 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실패하게 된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그 실패한 장면이 나오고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당시 법궤는 기럇 여아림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럇 여아림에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 법궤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했냐면 새 수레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윗은 나름 최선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려고 하였습니다. 먼저 수레를 사용하였죠. 분명 수레를 사용하여 무거운 법궤를 옮기는 것은 용, 옮기는데 용이했을 것입니다. 수레를 사용하는 것이 용이했을 것이죠. 또한 헌수레가 아닌 새 수레를 준비하였습니다. 새 것으로, 새 수레로 귀하게 법궤를 옮기려고 하는 다윗의 모습이 엿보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법궤를 옮길 때 새 수레로 옮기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옮기라고 민수기에서 말씀하셨는데요. 민수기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첫 번째, 이 법궤를 옮길 때는 아무나 옮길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고핫 자손만 옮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명령을 지키지 않았죠. 또한 두 번째, 수레를 통해서 운반하라고 말씀하지, 말씀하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어깨에 메고 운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러한 명령 또한 지키지 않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윗의 방법이 훨씬 합리적이고 편리해 보입니다. 어떤 물건을 옮길 때 장비나 도구를 사용해서 옮기는 것이 훨씬 합리적이고 편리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합리적인가 편리한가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가를 보시는 것이죠. 제가 선교단체에 있을 때 지역교회에 가서 찬양 집회를 인도하곤 했습니다. 그때 모든 이 음향 장비를 다 가져가가지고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집회를 인도하곤 했거든요. 근데 저는 가장 힘들다는 죽음의 스피커 조였습니다. 스피커가 이만하고 메인 스피커 또 모니터 스피커들이 이렇게 지금 저희 교회 앞에도 이렇게 있는데요. 이 스피커들을 전부 다 옮겨야 했습니다. 세팅을 해야지 찬양 집회를 할 수 있었죠. 어떤 교회 사정마다 어떤 교회는 엘리베이터가 있고 또 구루마를 사용할 수 있는 교회면 이 스피커를 세팅하고 옮기는데 그래도 편리하게 또 편하게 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교회에 가면 이 스피커를 일일이 손으로 들고 또 메고 날라야 되는 거예요. 이 집회를 인도하기도 전에 진이 다 빠지는 것이죠. 물건을 옮길 때 장비를 사용하는 것, 합리적이고 편리한 것이죠. 구루마, 엘리베이터 이런 수레를 통해서 물건을 옮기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법궤를 매서 운반하는 것보다 수레를 사용하여 옮기, 운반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이고 편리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합리적인가 편리한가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를 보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때론 우리에게도 이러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이, 내 계획이, 내 방법이 훨씬 합리적이다라고 생각되어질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합리적인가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말에, 내 말씀에 순종하는가, 내 명령을 지키는가, 이것을 주목해서 보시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에서 요구하는 것들은 전혀 합리적이지가 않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누구든지 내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라 말씀하십니다. 오른뺨을 맞았는데 왼뺨을 돌려대는 게 합리적인가요? 같이 오른뺨을 때려야지 합리적이죠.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도 내어줘라. 속옷을 가지려고 하는 자에게 겉옷을 내어주는 게 합리적인가요? 같이 속옷을 뺏어야지 합리적이죠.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려고 하는 심리를 동행해줘라. 누가 나를 위해서 억지로 오리를 가졌으면 그 사람도 또한 오리를 저와 함께 가져야지 합리적인 것이죠. 너희 원수를 사랑해라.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합리적인가요? 어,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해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어떻게 합리적일 수 있을까요? 사실 성경을 전체를 둘러보면 합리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나아만 장군, 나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에게 강가에 가서 몸을 씻으면 나을 것이다. 전혀 합리적이지 않죠. 백세에 얻은 이삭을 인신제사로 바쳐라. 합리적이지 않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요구하는 것들은 전혀 합리적이지 않은 것들 투성입니다. 성경은 사실 합리적인 것이 아니죠. 어느 부분에서 보면. 합리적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생각에 앞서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자신의 계획, 자신의 방법대로 했을 때 실패를 경험하고 말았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명령을 지키지 않은 그 모습을 통해서 다윗에게 어떤 것을 말씀하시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천안중앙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성경에서 말하는 방법대로, 그 계획대로 순종하여 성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한번 선포해 주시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시다. 아멘. 그렇다면 왜 다윗은 수레를 사용하여 법궤를 옮기려고 하였을까요? 신학자들은 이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무엘이 죽은 후에 다윗이 통일하기까지 혼란스러운 시기여서 하나님의 율법이 제대로 가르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라고 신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이 율법을 잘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법궤를 옮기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준비를 하였습니다. 천부장, 백부장, 모든 지휘관, 모든 리더들과 논의하였고요. 삼만 명을 선별해서 법궤를 가지러 옮기려고 갔습니다. 또 수금, 퉁소, 제금, 앙금 모든 연주로 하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그 법궤를 성대하게 옮기려고 애쓰고 노력했죠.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법궤를 옮기려고 하였습니다. 만약 이러한 열심이 있었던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었다면 분명 그 말씀에 순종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준비를 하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것이 훨씬 쉬운 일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윗은 법궤를 어떻게 옮겨야 하는지 모르고 인간적인 열심만을 냈던 것입니다.
다윗이 실패한 첫 번째 이유는 말씀을 몰랐다는 데 있습니다. 말씀을 모르고 인간적인 열심, 인간적인 방법만을 추구하였던 것이죠. 말씀을 모르고 열심만 내는 신앙인은 이 다윗처럼 오히려 그 열심이 신앙생활에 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도 이런 분들이 있으시죠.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알아가려는데 집중하기보다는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물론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지만 말씀을 모르고 하는 헌신, 말씀을 모르고 하는 봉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죠. 예배팀에서도 보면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연주하고 노래하고 이 음악적인 거에만 매달리는 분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헌신과 봉사는 말씀을 먼저 알고 그 말씀을 통하여 봉사하는 것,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이러한 예가 한 가지 있는데요, 함께 찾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하시니라. 마르다와 마리아는 자매지간이었습니다. 언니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열심히 예수님을 맞이할, 영접할 준비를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어느 정도를 열심히 준비했냐면요, 마음이 분주할 정도로 열심을 다해서 예수님을 영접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동생 마리아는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주의 발치에 앉아 말씀만 듣더니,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말씀만 듣고 있는 것이에요. 이 상황을 보았을 때 저는 당연히 마리아가 혼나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 일도 하지 않기, 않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리아를 칭찬해 주시고 마르다를 책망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접했을 때 저 또한 마르다 같은 청년이었습니다. 이십 대 때 이 말씀을 처음 읽고 저에겐 충격이었는데요. 저는 마르다와 같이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다 교회에 나가서 봉사하는, 교육자보다 교회를 더 많이 가는 그런 청년이었거든요. 열심을 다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런 청년이었는데 말씀에 거하지 않고 이 헌신만 하고 충성하는 마르다에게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았을 때 저는 충격적이었죠.
왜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마리아를 칭찬해 주셨을까요? 마리아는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자였기 때문이죠. 주의 발치에 앉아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를 칭찬해 주셨던 것입니다. 연말에 사역을 계속할까 또 내려놓을까 고민들이 많이 있으시죠? 분명 봉사하는 일, 헌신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지만 말씀이 없는 봉사, 말씀이 없는 헌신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헌신, 기뻐하시는 봉사가 아닙니다. 왜 우리가 봉사를 하면서 점점 힘들어질까요? 왜 연말이 되면 봉사와 헌신을 내려놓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거하는 말씀, 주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더니 바로 이 부분이 부족했기 때문에 사역을 내려놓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저 또한 목사가 돼서 하나님 위해서 이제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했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이 사역이 힘들고 어려운 생각이 들어서 그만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제가 하는 행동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다시 묵상하는 겁니다. 말씀으로 다시 가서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왜 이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지, 왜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기억하고 말씀으로 충전할 때 제 안에 다시금 열정이 막 샘솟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 마-, 이야기를 듣고 이 봉사 헌신을 내려놓으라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요, 말씀을 듣고 말씀 안에 거하고 봉사와 헌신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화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행히 저희 찬양팀에서는 한 분도 전화를 아직까지 안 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저희 찬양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왜 법궤를 옮기는데 실패하였을까요? 말씀에 무지하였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잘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계획대로 행동하였기 때문에 법궤를 옮기는데 실패하였던 것이죠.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다윗은 왜 수레를 사용하여 법궤를 옮기려고 하였을까요? 오늘 사무엘상 육 장 칠 절에 그 이유가 또 한 가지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 보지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이 장면은 블레셋이 법궤를 탈취하였다가 하나님께 저주를 받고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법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낼 때 어떠한 방법을 쓰냐 하면요, 새 수레를 이용하여 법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신학자들은 다윗이 이 블레셋의 영향을 받아 새 수레를 사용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받을 영향이 없어서 이방인의 영향을 받았던 것이죠. 한 나라의 리더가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여 기름 부으신 그 종이 받을 영향이 없어서 이방인의 영향을 받아 새 수레를 사용하였다. 신학자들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어떻게 하죠? 세상의 영향을 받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영향을 받죠. 세상에 있는 마케팅을 교회 안에 끌어오기도 하고 교회를 사유화하기도 하고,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는 것은 말씀을 무지하기 때문에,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말씀을 무지하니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인들이 교회 안에서 마케팅에 사회에서 사용하는, 세상에서 사용하는 마케팅 방법을 사용하고 교회를 사유화해도 진리와 비진리를 잘 구분하지 못하니까 찬성하는 것이죠. 죄의 시작은 어디에 있습니까? 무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지하니까 세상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 것이죠. 세상에 영향을 주어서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는 우리가 오히려 세상의 영향을 받아 변질되는 모습이 발생하는 것, 바로 현재 우리 한국 교회의 모습, 때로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또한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는 동성애의 예를 들 수 있겠죠. 실제로 외국에서는 동성애 문제를 통해 동성애를 인정해주고 동성애를 합법화해주는 교회들이 많이 있죠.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말씀을, 말씀에 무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변질되는 것이죠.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너는 여자와 교합함같이 남자와 교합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라. 누구든지 여인과 교합하든 남자와 교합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말씀은 분명히 동성애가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그것을 합법화하고 있죠. 다윗은 말씀에 무지하여 세상의 영향을 받아 새 수레를 사용하는 죄악을 저지르고 맙니다. 죄의 시작은 무지에, 말씀을 모르는 무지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으십니까? 말씀을 읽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현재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살고 있죠. 너도 맞고 나도 맞고 진리가 모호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주셔서 진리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지 않으므로 우리가 진리에 무지하다면 세상의 영향을 받아 변질되고 다윗처럼 실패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이 연말에 읽으시고 말씀 안에 거하여서 다시금 이천십구 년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